어어, 다칠 뻔.
잠깐만, 마이너스 43인데? 잠깐만, 뭐 넣지? 큰일 났네. <laughs>
마이너스 44라고?
43. 내가 괜찮은 거 다 넣는데 마이너스 43이잖아.
미친 거 아니야?
골추 넣고.
아니, 적당히 넣어야 될 거 아니야.
부상으로 할까? 부상이면 부상이 있는 상태로 게임 시작할 수 있다는데?
그래, 그건 알고 있어.
괜찮을 것 같은데? 군피팜? 어, 군피팜을 하면 빨개 벗고 시작하는데요? 근데 군피팜도 나쁘지 않은데?
<laughs>
근데 멀미가 운전할 때 멀미 난다는데 운전 안 하면 되지 않나? 타고 있으면 더 상관없나?
그죠.
아, 이거 모르겠어. 혹시 이게 만약에 멀미 나면 안 될 것 같아.
언제 돌아와요?
아, 잠깐만. 자, 마이너스 20이다. 자, 뭘 빼야겠다, 그냥.
<laughs>
아, 검을 뺄까? 도끼 플러스 2인데? 마이너스 2네. 군피팜의 염소 면허 소실사의 꼴초의 부상의 정도였음. 아, 근데 이거 있잖아? 목이 마르다? 그건 없네. 없어졌네. 아, 그 높은 갈증 있구나. 애전 영웅도 좋네. 생각보다.
알았어.
천용은 괜찮은데. 코인.
아, 스크리처 소리 지르는 애 나왔다.
응? 죽어야지.
야, 큰일 났어. 좀비 한 100마리 모이는데? <laughs>
벌써부터. 아, 나 뭐하냐.
좀비 한 100마리 모이는데, 린다님?
어떻게 되는 거지? 어? 아, 모르겠다. 이렇게. 나는 무게 아무것도 없어. 옷도 없어, 진짜. 근데 옷은 있네. 나와 또 나.
돌아왔어요, 린다님?
도우는 중.
네.
열, 깜깜하도다. 됐다.
제 쪽에 좀비가 엄청 많아서
다운받고 있는 중. 응?
좀비 한 20, 30마리 있거든요.
오면 텔포 해주세요. 어, 나 옷이 하나도 없어, 잠깐만. 아, 나 아파, 그리고. 아, 잠깐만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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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프면서 태어나기로 했어.
맞았어요? 음.
잠깐만, 큰일 났는데?
저 린다님 제 쪽으로 부를까요?
어, 불러줘. 큰일 났다. 부상에다가 위험하다. 나 아무것도 아, 나 아파, 나 아파.
맞죠, 저한테. 잠깐만, 이거 뒤로 가기 어떡해요? 아,
뭐 어디가?
먹을 거 있으면 먹어요. 이제.
아, 그렇게. 역시, 같이 하니까 다 왔다. 같이 안 했으면 위험했다, 난. 아무것도 없어져, 지금.
그니까 왜 그렇게 하냐고.
아니, 마이너스 4하니까.
어. 이거 띠점도 있고 많다니까 이게.
아, 그런가? 너무, 아, 나 옷이 없네? 나 티셔츠 입고. 아, 신발도 없어, 나. <laughs> 신발도 끼고. 아이고, 아이고, 그냥 병사 왔네, 이씨. 아이고, <laughs> 욕심 부리다가 이렇게 돼서. 근데 아무것도 없이 태어나게 해가지고, 아프고.
어, 뭐야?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야, 후드 집업하고 있으니까 뭐 입을 거 있으면.
아이고, 이 아이가 날 책임지주겠지.
나는.
나 믿고 했다고.
아니, 왜 믿어?
아무것도 없이 태어나기.
자, 이거 그 찢어진 천 필요하지 않나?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스크리처 소리 지르는데 얼탱이가 없네.
예? 나 고통스러워. 이 정도 안 돼. 천천히 가, 이씨. 아, 몸이 아프니까. 나 언제 났지? 큰일 났다. 괜히 했나?
아,
언제 나올지 몰라. 나 다리 아파져.
아, 나 좀비인 줄 알았다. 저렇게 걸어오는 거 보고. 씨. 린다님 아니야? <laughs> 아, 뭐야.
아니, 아이, 아이, 미안해. 나 좀비처럼 보이긴 해. 양말도 신어야겠다.
어.
아우, 추워. 아, 개웃겨. 좀비인 줄 알았다는 게 말이 되냐고, 이씨.
들어올 때 문 닫아요.
아, 아. 뭐야, 이거 소방관이야? 소방관이구나.
미안해.
나 꼴초인데 담배 좀 쳐. <laughs> 아니, 아니, 여기서 찾아볼게.
담배 줄까요? 담배 나 진짜 많아. 나 담배 진짜 많아.
아, 진짜? 아, 좋다, 좋다.
나 60개 있어. 일로 와요.
그니까,
라이터도 있어, 한 개.
아, 딱 좋다.
문 닫았어?
알겠어.
잠깐만요. 담배 30개 줄게요.
아, 라이터도 있나? 자리?
아, 라이터 있지. 두 개 있어요, 두 개.
아, 좋아, 좋아. 하나만 줘.
그리고 이거 진통제,
오케이,
그리고 긴장 완화제, 비타민 이렇게 먹어요.
오케이.
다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파서.
뭐야, 이거 초반에 줘요?
아니요, 내가 다 먹은 거지 방금 파밍.
아이고, 나 진통제 줘. 아, 한 입 먹고. 비타민도 먹고. 몸에 좋은 거 다 챙겨 먹어야 돼.
음. 그 린다님이 아파서 그런 거잖아요.
아이고,
여기 물도 있어요, 물.
아이고, 보약 좀 챙겨줘. 아이고, 물, 아이고, 나 갈증도, 높은 갈증도 넣어줘.
나도 나도. 이제 물 챙겨 먹었다.
아이, 아이,
배불러.
나 높은 갈증 넣어줄걸?
아, 뭐야, 여기 좀비 있네.
아, 그래, 내넣었어. 어, 아이고야, 이게, 어디 가는 거야, 이. <laughs> 아픈 사람 여기 두고.
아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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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왜?
소리 지르는 애. 스크리처인가 제 이름이?
아, 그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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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뛰지도 못하는 걸.
개망했다.
아이고, 환자, 아이고, 어깨가 무겁어. 저의, 아이고.
아니. 소리 지르는 거 들려?
아, 뭐야. 어, 깜짝이야. 손 끼쳐, 이씨.
크리처야. 나 근처 좀비 저 다 때려잡아서 다행이지. 저 뒤에 있는 애들이 더 무서워가지고.
알겠어, 알겠어. 아, 나 무기도 없는데? 잠깐만.
야, 잠깐만, 여긴 열어놓고 와야지. 그래야 애들이 나올 거 아니야.
아, 그래? 무슨, 여기.
아, 뭐 여기 한번 털려다가 이런 꼴을.
어, 쫄지 마, 쫄지 마.
어, 얘 뚫고 나왔는데? 얘 창문을 깼는데 어딨어?
까마귀가 울고 있어, 씨. 아, 나 약간 지쳤대.
오케이. 벌써 지쳐?
지금 혼자 좀비를 몇 마리 잡았는지 알아요?
아니, 나무 개웃기다.
나 지금 좀비 26마리 잡았어.
아, 진짜?
<laughs>
어, 볼 수 있는 건가? 아, 나 붕대, 깨끗한 붕대 찾아야 되네?
아까 킬 로그 있잖아. 자, 천.
아, 감사해요, 감사해요. 어, 나 목 피 나와, 지금.
일단 그래도 여기 안에 들어가야지.
어, 오염됐는데요?
잠깐만요. 오케이, 스크리처 죽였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나 이거 오염됐어. 아니, 오염된 거는 없었잖아요. 이씨.
아니, 내 거 다 깨끗한 천이야.
아니, 아니, 아니. 나 세균 감염이 있어.
일단 일로 와요.
오케이. 큰일 났네. 감염 걸리겠네, 좀비에. 잘못하다가. 이거 하지 마. 부장하지 마. 부장하면 너무 리스크가 너무 크다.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더 훨씬 커. 내 신체가 이렇게 됐다니.
담배 한 대 펴주고. 아, 놀래라, 씨. 몰래 담배 한 대 피고 있구만.
아, 담배 냄새. 아, 나가있다.
참, 소리 난다.
아, 냄새나, 냄새나. 아니, 소방관 여기서 옷 없나?
아, 여기 있네. 돌아가서 죽여야 되겠다.
깜짝이야, 이씨.
이게 밖에 있는 좀비를 하나씩 죽여야 되는 게,
오니까.
소리 지르는 애면 다 일반 좀비네.
음. 에, 옛날 때 그것도 있었는데, 그 뭐지? 챕터 할 때랑 똑같네.
비슷하지.
어?
그래도 근처에 좀비를 좀 많이 잡아놔서.
잠깐만, 아, 잠깐만. 나 괜히 했다. 나 착용을 못해. 나 그게 없네? 그 뭐 하지? 안장 같은 걸 뭐 해야 되나, 옆에? 그 밑에 나 한 칸이야.
스크류 드라이브 새 거다.
나 한 칸이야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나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한 칸밖에 없어. 등 뒤, 끝. 나, 그게 없음.
뭐 하는 거야? 일단 이거 리버 사이트 지도
끼. 오케이, 오케이. 볼게, 볼게.
바닥에 버려놨어요.
아, 벨트, 아, 벨트 있다.
대형 맵
빨간색. 어, 뭐야, 뭐야. 좀비 있어.
당연히 있지.
오케이, 도끼.
도끼 있어? 나한테 도끼 줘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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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도끼, 야, 도끼에 꽃갱이에요.
좀비, 근데,
많아, 많아, 많아. 망치도 있다.
나 망치 있어.
여기 삽도 있어. 쇠지렛대 파이프렌치 이렇게 있는데 도끼를 아끼고 쇠지렛대 쓰는 게 좋겠죠?
어, 내가 도끼, 초반간이야.
대형망치 때린다. 대형망치.
어, 대망치까지 있어?
여기, 여기 맨 끝에.
미쳤네.
잠깐만, 이거 차 구해 와야 되겠죠? 여기?
응, 응. 좀비가 열어달라는데?
나 바쁜데.
어, 도끼 개 많네.
그러니까 그거 다 챙겨가야 돼. 린다, 이거 소독약이랑 항생제 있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좋다, 좋다.
이게 바로 옆이야, 옆에. 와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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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씨.
아, 좀비 있다고 했잖아. 여기 또 들고 있다고.
아, 나 밖에서 그런 줄 알았지.
아니야, 밖에서 그렇지 않았어. 여기 안에 있었어. 아, 이 안에 있네.
내가
개 놀라겠네, 진짜.
화장실 이쪽에 있어. 나 깜짝 놀랬잖아. 차 가지고 와야 되는데.
소독약에 찢어진 천. 근데 태어난 게 소방관이어서 너무 좋다. 와, 진짜. 야, 대도시였으면 난 죽었다.
대형망치 또 있네?
어, 대망씨가 이렇게, 어, 나이스.
바이키도 있고. 마체테.
마칠 때 좋지.
이거 왼쪽 벨트에 일단 꼽아놓고.
아, 이거 나 도끼 그냥 좀 네 개나 들고 다니는데 엄청 무겁다, 야.
일단 거기 놔둬. 제가 차 가지고 와야 되겠죠?
그럴까? 응, 응. 아니, 우선 차 천천히 구하고.
나 지쳤어.
물병이 있으면 좋겠다. 물병이 없으니까 못 마르네.
일단 저 근처 집으로 가긴 해야 되는데. 저 바로에 집이 조그만 집이 하나 있긴 한데 거기로 가죠 먼저.
응, 응, 응.
오늘 밤 거기서 자고 차 챙겨서 오죠. 걸로 가죠.
응, 응. 벌써 밤이구나. 근데 밤에부터 시작 안 했어?
올라가는
잠 올 때 안 됐어, 네.
다 지금 5시 50분.
아, 근데 나는 늦게 시작했지.
아, 린다 너무 늦게 시작했는데 나랑 거의 비슷하게 시작했잖아.
응, 그치. 얼마 차이 안 나긴 해.
근처 좀 붙잡고 가야 돼.
아, 배고프다.
그러니까 집에 가야 된다니까.
응, 응. 저, 누가 두드리는데?
저 나왔어요. 거기 없어요, 저.
아프상은 두고 어디 간 거야?
누나 저 윗집으로 먼저 갑니다.
아, 위치 뜨네?
응?
위치가 뜨네.
어디에?
그 M 누르면, 그러니까 이한이가 저 위에 있다는 거 다 보임.
음.
아, 나 높은 갈증이야.
저도 갈증 있어요. 빨리 와요.
큰일 났네. 뭐 엄청 많았네. 내일 되면 다 나으려나?
모르지. 한참 걸리지. 그거 아니, 왜 다치는 거래 가지고. 게임이 안 되잖아.
아니, 이게 마이너스, 플러스 사여가지고, 더 좋은 거 하나 좋은 거 넣을 수 있기 때문에.
아, 그건 아는데 내가 힘들잖아.
아, 아니, 내가 힘들어.
내가 힘들지.
이한이가 뭐 힘들어, 이씨.
지켜야 되잖아, 나.
내가 더 힘들어, 이씨. 나는 천천히 걸어다니고 있어. 이. 집도 없어, 이씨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린다님을 지켜야 되잖아. 그런 상황이 되면.
뭘 시켜, 이 진짜. 이 멀리 가서 좀비나 잡고 있구만.
잡아야지 가는데 어떡해.
빨리 밥 주고, 나한테, 어? 물도 주고, 물병도 찾고.
응?
응, 오고 있구나 뒤에서.
난 뛰지도 못해.
저 밑에 좀비가 얼마나 많은데. 나 지금 약간 지침, 배고픔, 축축함, 살짝 목마름, 약간 무거움.
나는 배고 출출함, 매우 목마른 경상에 고통스러움에 쌀쌀함에 가벼운 산발함까지 있어.
그 아픈 건 누가 결정한겨?
내가 결정했지.
그래놓고 그래요?
응. 아, 나 답답해. 나 굼벵이야, 완전.
나 졸리대.
난 아무것도 안 해도 안 졸려.
아니 여기 옆집 가려면 한 바퀴 돌아야 돼서.
아무것도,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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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점 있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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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막, 약간 상점 있음.
아니 여기 집 들어가면 음식 있잖아.
아, 아, 그렇게.
집 가자 집. 빨리 와 린다.
알겠어, 알겠어.
여기 바로 옆에 우리 옛날에 살던 집이다 여기.
아이, 문 잠겨있다, 야, 씨. 아, 옛날에 살던 곳?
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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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개 놀랬잖아. 아이,
뛰 좀, 뛰 좀, 뛰 좀. 아,
이 좀비, 이 미친, 어쩌지?
아 살려줘.
와, 나 뒤에 좀비 있는지 몰랐어, 이씨. 개 놀랬어, 나. 와, 나 치아 진짜 좁다, 이씨. 아, 어떡해. 나 죽어.
아, 나 지쳐가지고 죽어.
나 죽어.
아니 그 아픈 걸 왜 했어? 도움이 안 돼. 오케이, 띠 좀 죽였다.
까지 했어.
<laughs> 도움이 안 돼.
아, 안 돼.
아, 나 졸려서 데미지도 안 들어가. 아, 좀비 왜 이리 많아?
스케쳐 있어, 스케쳐 있어, 근처에.
나 걷는 거밖에 안 돼. 나 뛰지를 못해. 나 죽어! 나 죽었어!
아,
아니, 린다니! 나도 그렇게 할 거야. 나 진짜, 나 마이너스 100 넣어서 할 거야, 진짜.
아,
아, 너무하네. 아니.
나 죽었어, 아이, 진짜.